두 가지 너무 안 아주 이런 실정이었어요.
우리 오늘 아침기도회 같이 찬양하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부르신 곳에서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따스한 성령님 마음으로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만족함을 느끼네. 한 번 더 따스한 성령님, 따스한 성령님 마음으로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만족함을 느끼 부르신 곳에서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우리 한 번 더 찬양하실 때 우리 성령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오늘 예배 가운데, 기도회 가운데 함께 해달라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찬양하겠습니다. 사랑과 진리에, 사랑과 진리에 한 줄기 빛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편안함, 그 사랑을 느끼네. 그 사랑을 느끼 부르신 곳에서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 내가 걸어갈 때, 내가 걸어갈 때 길이 되고 살아갈 때 삶이 되는 그곳에서 예배하네. 내가 걸어갈 때 길이 되고 살아갈 때 삶이 되는 그곳에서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아멘. 이 말씀을 같이 나누시겠습니다. 아, 오늘 보실 말씀은 요한일서 오 장 십 절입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 절. 신약성경 삼백구십삼 쪽에 있어요. 요한일서 오 장 십 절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는 자기 안에 증거가 있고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나니 이는 하나님께서 그 아들에 대하여 증언하신 증거를 믿지 아니하였음이라. 아멘. 자, 오늘은 자기 자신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계속해서 나누고 있는 영의 생각, 육신의 생각을 주제로 네 번째 시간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자신의 믿음이 스스로 진짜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이걸 알 수 있는 되게 중요한 이 포인트가 있는데 이게 바로 나에게 신령한 만족이 있는가 하는 겁니다. 신령한 만족이 있는가라고 물어보면 우리는 자꾸 만족이라는 단어에 집중하게 되어서 어, 고민이 없다는 느낌으로 받아들이거나 내가 지금 막 되게 만족스럽고 뭔가 이렇게 막 충만한 상태인가를 생각하게 됩니다. 근데 그런 것도 물론 맞지만 이 고민이 없다는 뜻이 아닙니다. 신령한 만족은 그냥 만족이랑은 조금 다른 개념일 수 있습니다. 수요 기도회에서 나눴듯이 우리의 삶은 굽은 것, 즉 고난투성이입니다. 굽은 것이 들어와 있는 상태, 고난이 가득한 상태, 모든 사람이 한 사람도 예외 없이 고난과 이 아픔과 슬픔이 삶에 들어와 있는 상태입니다. 그런 사람 속에 하나님께서 그 사람만 알 수 있는 신령한 만족을 넣어주시는 겁니다.
자식이 아프고 몸이 아프고 뭐 대학에 떨어지고 이런저런 인생의 여러 가지 굴곡을 만났을 때 그 사람에게 그냥 어떤 무조건적인 막 만족이 일어나지 않는 거죠. 때로는 인상을 찌푸리고 있을 수도 있고 눈물을 흘릴 수도 있고 굉장히 막 나락에 떨어진 것처럼 구렁텅이 속에서 두려워하고 있을 수도 있는데, 그런 그 사람 속에 하나님께서 신령한 만족, 신령한 말이라는 말이 되게 신비로운 말이 아니라 영적인 만족을 주신다는 겁니다. 그냥 우리 육체적인 상황, 우리 현실적인 상황을 뛰어넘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만족이 반드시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거는 굽은 것, 고난, 어려움이 그 사람에게만 특화된 뭔가 있듯이, 모든 사람에게 굽은 것이 있지만 그 사람에게만 있는 아픔이 있듯이 그 사람에게만 주어지고 그 사람만 알 수 있는 그런 만족이 있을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영적인 만족으로 충만하지 않으면 육신의 사람입니다. 교회를 다니고 신앙생활을 하고 그리고 또 생활을 하고 이렇게 살아갈 때 우리가 감당하는 일들이 이 자신의 영적인 만족과 즐거움일 수가 있는데, 이것이 나의 만족과 유익인지 그리고 즐거움을 추구하는 것인지 아니면 뭔가 어, 신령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만족을 주시는 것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는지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단순히 할 수 있을 만큼만 하고 재미없으면 안 하고 뭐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아기가 젖을 사모하듯이 신령한 것, 영적인 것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신앙생활을 해야 됩니다. 교회들을 보면 육적인 즐거움이 충족될 때 만족하고 그것으로 끝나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영적인 무언가를 우세하게 하려고 하면 귀찮아하고 싫다고 그럴 때가 많습니다. 그리고 막 막고 못하게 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교회는 더 이상, 그리고 목사는 더 이상 신령한 것을 전하지 않아도 되고 오히려 않아야 하고 신령하고 영적인 것이고 뭔가 하나님과 관련된 것을 교회에서 다 전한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교회가, 교회 분위기들이 그거를 싫어하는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영적인 것을 싫어하고 영적인 것을 거부하고 자꾸 그런 거 전하면 그냥 좀 이렇게 부담스러워하고 교회를 떠나고 막 이러니까 교회에서 더 이상 그런 거 안 전하는 거죠. 그냥 분위기가 좋고 우리가 재밌으면 되는 거지 뭘 자꾸 이렇게 막 더 어렵게 만들고 힘들게 만드냐 이런 분위기가 조성되면서 목사는 거기서 굴하지 않고 복음을 전했어야 되는데 목사도 더 이상 신령한 것을 전하지 않고 타협하고 성도들도 그것을 좋아하고 이렇게 적당히 하면서 같이 저급한 곳으로 내려가기 시작합니다.
목사는 목사대로 자신의 종으로서의 사명을 감당하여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대로 말씀을 전하고 모든 성도도 그것을 통해 날마다 영의 양식이 채워지고 그것으로 영적인 상태를 유지하고 말씀대로 사는 삶을 경험해야 합니다. 우리가 이 이륙교회는 작은 교회이지만 이륙교회부터 시작해서 모든 교회들이 각각의 그 자리에서 부르신 그곳에서 이 수준이 떨어지지 않도록 노력을 해야 돼요. 우리 교회만 그냥 분위기 좋고 산다고 되는 게 아니라 모든 교회가 같이 수준을 높여가고 같이 영적인 곳을 향해 나아가야지, 그냥 한 교회가 우리 교회만 잘 되면 되지 하고 성도들을 그냥 뭐 이렇게 눈치 보고 서로 서로 그냥 좋은 게 좋은 거지 하고 가면 한국 교회의 생태계가 같이 무너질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목사로 부르셨고 그 교회의 종으로 삼으셨으니 하나님이 요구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영적인 생각과 그 영적인 신령한 것들을 교회 안에 가득가득 채우기 위해서 애써야 하는 겁니다. 교회는 세상과 구별된 곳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세상 속으로 들어가야 하는 곳입니다. 교회 안에서 영적인 생각이, 영적인 생각을 하는 사람이 많아져야 어, 이 교회가 신령한 것들을 사모하고 이 어린아이가, 아기가 어미의, 엄마의 젖을 사모하듯이 신령한 것들을 막 사모하면서 그걸 달라고 떼쓰고 그게 없으면 못 살겠다고 말하는 분위기가 되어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배 후에 모임할 때 그냥 막 이런저런 뭐 수다나 떨고 돈 버는 이야기들이나 하고 그냥 누구 욕이나 하고 이런 분위기가 형성되면 안 되는 거예요. 사람이라서, 죄인이라서 우리는 그냥 가만히 놔두면 반드시 그렇게 됩니다. 그냥 이 모임을 가지면 처음에는 막 좋은 것처럼 하지만 싹 어디로 가면 이제 이 사람 욕하고 여기로 가면 저 사람 욕하고 그리고 막 내가 돈 벌었는데 왜 이렇게 됐고 세상에서 이런 즐거움이 있었고 이런 얘기들 하는 게 재밌지만 돌아가면 엄청 헛헛한 거예요. 그런 게 아니라 이제 우리는 예배 후 모임뿐만 아니라 모든 모임에서 모든 나눔에서 성경 이야기를 하고 들은 말씀을 이야기하고 오늘 말씀을 들었는데 이 부분은 내가 이렇게 이해가 되더라, 저 부분은 저렇더라, 이런 저런 얘기를 해가면서 하나님에 관한 이야기로 우리의 나눔과 삶, 삶과 우리의 모든 생활을 채워가야 합니다. 낮은 수준에 머물고 그게 우리의, 우리가 연약해서 그렇구나 하고 그냥 타협하고 있으면 절대 안 됩니다. 그 수준까지 올라가야 됩니다. 계속해서 우리는 영적인 것을 사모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자신이 영적인 생각에 사로잡혀서 샘솟듯이 올라오는 아름다운 생각들이 우리의 삶과 교회와 내가 속한 지역사회를 감싸 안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그런 삶이고, 어, 그 무엇보다 오늘 말씀에 보면 우리가 그것을 스스로 알 수 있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는 자기 안에 증거가 있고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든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믿는 자나 믿지 않는 자나 다 하나님이 계신 것과 그가 우리 속에 있음을 증거로 가지고 있는데 믿지 아니하는 자는 그 속에 예수님이 계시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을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를 위해서 하신 그 일, 그 일을 사실이 아닌 것처럼 만들어버리고 애써 외면하는 상태로 만든다는 겁니다. 그래서 거듭난 자들, 하나님의 아들들, 하나님의 자녀들은 그 안에 하나님이 계신 것, 예수 그리스도가 계신 것에 대한 그 증거가 그 속에 있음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 증거를 외면하고 자꾸 몰아내지 마시고 신령한 것들로 우리 입술과 우리의 삶과 우리의 손과 발과 우리의 모든 시간들과 장소들을 채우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어, 하나님의 어, 하나님 아, 이 아침에 하나님 앞에 나와서 어, 말씀을 듣고 기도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은 가만히 있으면 육적인 것들로 채워지고 육적, 육신의 것들이 어, 우세하게 되는 것을 우리가 날마다 경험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세밀하게 인도하시고 성경을 통해 날마다 말씀하셔도 우리의 삶이 계속해서 육적인 것들로 어, 채워지고 넘어지는 것을 경험합니다. 하나님, 그러나 우리에게 어, 신령한 것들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으니 이제는 영적인 것들을 우리의 삶을 채우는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하루 살아갈 때 신령한 것들이 우리의 삶을 채우는 은혜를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합니다. 오늘 하루 주님만 바라봅니다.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이륙교회를 위해서 주보에 나온 기도 제목으로 기도해 주시고, 이륙교회가 특별히 이제 일주일이 지나고 있습니다. 복음으로 위로하는 교회라는 큰 비전을 가지고 있고 또 특별히 그리스도인을 세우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 교회의 필요가 채워지기를 원합니다. 교회가 많은 재정들이 필요하고 또 인원들이 와서 함께 교회를 세우고 또 이 위로를 받는 사람들이 또 필요합니다. 어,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교회의 자립을 위해서 또 저희 목회자 부부의 어, 가정과 사역을 위해서 또 성도들이 이제 한두 명씩 오실 텐데 성도들의 신앙과 삶을 위해서 우리 같이 기도하시고 또 무엇보다 북한을 위해서 북한의 신앙의 자유와 어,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그리고 또 한 가지 지금 이란에 여러 가지 어, 시위하면서 지금 만 명이 넘게 죽어가고 있는데 그 상황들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빠르게 종결되고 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어, 좋은 방향으로 해결될 수 있도록 같이 우리 세계를 위해서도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합니다.